공장이 밀집해 있는 김해 안동 지역의 3,000세대 규모의 대규모 아파트 공사가 한창입니다.
하지만 최근 김해시가 이 아파트 바로 맞은편에 축구장 16개 크기의 대형 물류센터 건립을 허가하면서 입주 예정자들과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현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이들이 위험하다! 물류센터 철회하라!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시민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아파트 맞은편에 들어서는 대형 물류센터 때문입니다. 지난 5월 김해 안동지구의 3,000세대 규모의 아파트 분양이 완료됐습니다. 하지만 4개월 뒤 김해시가 아파트 맞은편에 대형 물류센터 건립을 허가하면서 갈등이 시작됐습니다. 총면적 축구장 16개 크기에 높이로는 아파트 28층에 달하는 물류센터가 들어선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가뜩이나 공단 지역이라 화물차가 많이 다니는데 물류센터까지 들어서면 아이들의 등하굣길이 더 위험해진다는 겁니다.
아이들 통학로와 주거지 바로 앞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화물차로 인한 어린이 사망사고와 그다음 얼마 전 있었던 물류센터 대형 화재 사고 같은 부분이 가장 크게 우려됩니다.
대규모 물류창고가 들어오기로 돼 있는 인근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곳에서 학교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가는 동안 어떤 위험성들이 있는지 아이의 시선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걸어간 지 몇 분도 채 되지 않아 인도 위에 올라온 트럭이 보입니다. 아이는 아슬아슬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갑니다.
차 저렇게 있으면 돼, 안 돼, 인도에 차가. 안 되지? 위험하지? 피해 가자.
그리고 마주한 횡단보도 앞, 대형 트럭들이 빠른 속도로 지나갑니다.
큰 차는 조심해야 돼. 이봐, 나와. 뒤로 나와. 저 레미콘도 있잖아, 봐봐. 맞지?
횡단보도 앞에서 멈추지 않고 우회전하는 트럭도 있습니다. 공장 안에서 아이들이 나오는 인도로 대형 트럭이 나오기도 합니다. 아파트에서 학교까지 20분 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사이에 안전 펜스는 물론 속도 제한 표시조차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김해시는 통학로 안전 문제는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물류센터 허가와 관련해서는 철회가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허가권자가 허가 취소 사유가 뚜렷하지 않는 상황에 건축 허가 취소 등은 어려움이 있고 법적 분쟁이 예상되므로 신중히 검토 처리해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의회에서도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이라도 주민의 입장에서 도와줄 수 있는 방법 또 검토할 수 있는 검토해야 되겠고, 궁극적으로는 안전한 그리고 학생들에게 통학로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서로 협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살려달라며 목소리를 높이는 시민들과 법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김해시가 맞서는 가운데 물류센터 허가가 취소될 때까지 시민들은 집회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